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입찰을 하다 보면 협정 공고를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협정서를 작성하거나 승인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매우 좋습니다. 협정서를 작성할 때 크게 일반 업종과 상호시장 진출 허용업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호시장 진출이 허용된 업종이 협정서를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나라장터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은 지문이나 사업자용 보험용 인증서 둘 중에 편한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셨으면 좌측 상단에 입찰 정보를 클릭해 주세요. 밑에 입찰 공고번호 검색란에 입찰 공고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공고가 나오면 우측에 협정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위에 협정서 진행 과정이 보이시죠? 나라장터는 대표사가 제출하면서 구성사 공개를 하고 구성사가 승인을 하면 대표사가 최종 제출을 하는 순서입니다. 밑으로 내려보면 대표사의 정보가 적혀 있고 나머지 빈칸은 채워야 됩니다. 순서대로 잘 따라와 주세요. 입찰 참여 업종 분류 선택에서 종합이나 전문 이 둘 중에 해당되는 부분에 선택해 주세요. 중간 오른쪽쯤에 참여 대상 선택하시고 해당 업종의 지분율을 입력해 주세요. 우측에 협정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 그 밑에 상호시장 진출 대상 업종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밑에 방금 저희가 입력한 대표사의 정보가 입력이 됩니다. 그럼 대표사의 정보는 입력됐고 이제 구성사의 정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대표사 정보가 있던 자리가 빈칸이 됩니다. 옆에 돋보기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구성업체 정보를 입력하고 검색 후 등록해 주세요. 여기서부터는 대표사 정보 입력했던 것과 똑같이 진행합니다. 입찰 참여 업종 분류 선택에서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해 주세요. 참여 대상을 클릭하고 지분율을 입력해 주세요. 우측에 협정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 아래 상호시장 진출 대상 업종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밑에 구성사 정보가 입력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상호시장 진출 허용 업종끼리 말고 허용 안 된 업종과 협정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우측 밑에 녹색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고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건 기존의 협정서 작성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대표사와 구성사 정보가 모두 입력이 되었습니다. 그럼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밑으로 내려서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장 버튼을 누르고 밑으로 다시 내려보면 구성사의 공개라는 버튼이 생겼습니다. 이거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성사의 공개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러면 구성사에서 이 공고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라장터 상호시장 진출 허용업종에 대한 대표사 협정서 제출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낙찰 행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빠르게 입찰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